짬짬이 배우는 엑셀 팁. 오늘은 엑셀의 자동 필터링 중에서 상위 top 10 항목을 필터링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 여기 좀 봐주실까요? 자, 엑셀. 저는 데이터가 그다지 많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이 데이터가 많을 때 활용하시면 좀 도움이 될 듯 싶습니다. 자, 여기에서 일단 전체 범위 지정할 필요 없어요. 자, 데이터 시작 헤드라인에 마우스를 놓고 필터만 누르세요. 참고로 엑셀은 상하 좌우에 공백이 있는지 없는지를 따져서 공백을 만나는 그 전까지를 하나의 범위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범위를 잡지 않아도 돼요. 자, 그럼 여러분 여기에서 센터 이용 횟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문화센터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또 등록을 하고 있는데 이거 등록을 함으로써 지금까지 우리 문화센터의 프로그램을 몇 번 이용했다. 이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좀 더 구분을 하기 위해서 우리 문화센터를 이용하는 사람들 중에 빅3를 뽑고 싶어요. top3. 그러니까 가장 많이 이용하는 사람을 뽑아보고 싶다는 거죠. 그럴 때는 특히 데이터가 많을 때는 필터가 빨라요. 여기에서 요거 여기에 볼 일이 있겠죠? 자, 눌러가지고 숫자 필터가 있습니다. 여기 항목이 숫자이면 숫자 필터, 항목이 문자면 문자 필터. 알아서 판단해요. 자, 숫자 필터에 보면은 메뉴가 쫙 나와 있죠. 여기에 상위 10 보이죠? 이겁니다. 자, 그러면 상위 10개가 나왔는데요. 난 싫어. 3개 항목. 예, 우리 문화센터를 자주 이용하는 사람 top 3를 알고 싶다. 확인. 보세요. 고수영 씨, 고순자 씨, 김민지 씨. 이 사람들이 모두 7번을 이용해서 top 3에 들어가 있네요. 확인되죠? 그러면 선생님 저는 5명을 알고 싶어요. 그거는 상위 10에서 5개로 바꾸면 돼요. 이렇게. 확인. 어때요? 근데 5명이 아니잖아요. 공동 5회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죠? 아하, 간단하네요. 그렇습니다. 자, 지우기. 그럼 이번에는 이 문화센터를 이용하는 사람들 상위 10%, 상위 20%. 왜 필요하냐면 우리는 백화점 매출액을 갖고 고객별 매출액 이런 걸 따지는데요. 그 상위 20% 고객한테 특별히 상품권을 보내려고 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예, 우리도 센터 이용 횟수 상위 20% 명단을 뽑아보면 되겠죠? 어떻게요? 똑같습니다. 센터 이용 횟수에서 숫자 필터에 상위 10, 그리고 퍼센트라 그랬죠. 상위 20% 딴딴딴딴딴딴딴 20, 그리고 항목이 아니라 퍼센티지로. 그러면 이 전체를 가지고 얘가 따져서 상위 20%를 얘가 계산합니다. 확인. 보세요. 상위 20%, 즉 바로 고수영, 고순자, 김민지 씨. 됐죠? 그럼 상위 40%는요? 더 늘어나겠죠. 그러면 40% 하면은 40% 너무 크네요. 한 30%만 할까요? 네, 상위 30% 고객 확인. 어때요? 아, 그렇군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냥 들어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상위 10개 항목 또는 상위 20개 항목 이렇게 뽑아낼 수도 있고, 비율로 계산해서 상위 10% 고객, 20% 고객 뽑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 이렇게 해서 답을 계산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계산하고 여러분이 필요하다면 저는 다시 이 30%가 아니라 상위 7개, 7개 항목으로 바꾸고 싶네요. 이렇게 확인, 이런 식으로. 가능하죠? 7개인데 더 많이 나왔어요. 공동우회. 됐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거 이제 필터링 결과 정렬이 안 돼 있을 수 있어요. 정렬 작업은 여기 기역에서 희응, 오름차순, 희응에서 기역, 내림차순. 여러분이 결정하면 됩니다. 지금은 정렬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죠? 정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렬이 안 돼 있을 경우는 일단 먼저 상위 10 요거 이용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필터링 결과 얻어내고 그 다음 정렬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상위 10 항목 보기였습니다.